리버렐리오 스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봅시다. 리버렐리오는 아주 좋은 게 다 풀 차지 메커니즘입니다. 톡톡이가 없는 아주 좋은 친구지만 코어가 있어야 데미지 고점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스킬 일 차분한 수심. 코어 명중 시 자신에게 공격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를 일 분간 주고 공격 명중 시 최종 공격력의 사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를 오 회 줍니다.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자신에게 공격력 백육십 퍼센트를 삼 초간 주고 full burst 시작 시 최종 공격력이 낮은 버스트 삼 단계 아군에게 차속을 십이 퍼센트 주게 됩니다. 공중 백육십 퍼센트를 삼 초간 주는 이유는 최종 공격력이 낮은 아군에게 차속 버프를 주기 위해서입니다. 스킬 이 기묘한 해류. 공격 명중 시 대상이 보스라면 자신에게 공격 데미지 이백삼십일 퍼센트 증가 버프를 계속 가져갑니다. 대상이 보스가 아니면 차지 시간이 일 초로 바뀌어 고정됩니다. 그리고 자신에게 차지 속도 관련 버프, 디버프 모두 면역입니다. 공중 버프를 제외하고서는 약간의 고점에 대한 억제기를 달아놓은 듯한 이 스킬이었습니다. 버스트 스킬 잠기는 세계. 자신에게 공격 데미지 오십 퍼센트 증가와 적 전체에게 최종 공격력의 구백이십오 퍼센트 데미지를 줍니다. 이 스킬을 제외하고서는 어려울 거 없는 단순한 스킬 내용들이네요.